네, 거리는 멀어져도 안녕하세요.
마음은 가까이. 안녕하세요.
직업지원부 직업능력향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대성.
권민규입니다.
많은 기관에서도 직업적응 훈련을 운영하고 계실 텐데요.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온 이유는 코로나19로 대면 서비스의 어려움이 커지면서 새롭게 도전한 비대면 서비스 진행 과정에서 많은 선생님들과 공유하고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언택트 시대 장애인의 직업적응 훈련 온오프라인 지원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코로나가 발현되기 시작한 2월부터 현재까지 직업적응 훈련 지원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초반에는 직업재활 계획 및 정기평가를 통해 설정된 단기 목표를 바탕으로 활동지를 제작하여 가정에 발송하였습니다. 단기 목표의 경우 기존 훈련실에서만 가능했던 내용들도 포함되어 있어서 이용자 및 보호자와 소통을 통하여 가정 내에서 할 수 있는 활동으로 전환했고, 직업적응 훈련 및 가정훈련을 병행하면서 서비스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코로나가 예상보다 장기화됨에 따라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2월부터 많은 도전을 했으며 현재는 카카오톡, 네이버 밴드, 줌, 영상통화, 전화 상담 등 대면, 비대면 서비스를 통해서 언택트 시대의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현재는 새로운 서비스를 도입하면서 체계적으로 서로 다른 온라인 프로그램을 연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하게 언택트 시대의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직업적응훈련 서비스 과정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처음 시도했던 것은 개별 활동지 배포입니다. 직업적응 훈련생들이 선택하고 계획한 단기 목표를 토대로 가정에서 진행할 수 있는 개별 활동지를 제작 후 가정에 배포하였습니다. 시각화된 그림과 쉽게 표현된 자료로 만들었으며 가정 내 훈련 활동 후 이용자가 스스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아, 네. 혹시 가정 내 발송된 활동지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네. 활동지 내용은 개인별 위생 및 복장, 직업 습관 등 일상생활에서부터 자기소개, 면접 연습 등 직업 준비까지 다양한 활동들이 있습니다. 개별 활동지 이외에도 직업 생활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추가 배포하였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이 이해하기 쉬운 자료를 활용하여 일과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선거를 앞두고 선거관리위원회에 배포된 자료를 가공하여 가정에 배포하였습니다.
네. 활동지 배포 후에는 이용자 개별 지원이 있었나요?
네, 당연하고요. 활동지 점검을 하기 위하여 정기적으로 전화 상담이 진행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1대1 영상통화를 통해 얼굴을 보며 지원하였습니다. 활동지에 대한 이해가 어렵거나 가정 협조가 어려운 이용자에 대해서는 사전에 허락을 구하고 가정 방문을 통한 서비스를 지원하였습니다.
네, 많은 기관에서 같은 고민을 하실 것 같아 말씀드리면 활동지 회수가 잘 진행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초반에는 발송된 활동지의 경우 좀 회수율이 낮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를 보완하기 위해 복지관 방문을 요청하였습니다. 대신 코로나19로 인하여 시간대별로 나누어 진행하였고 복지관 방문 시 개인별 활동지 점검 지원을 통해 이전보다 회수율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줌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1대1 개인별 지원을 하여 활동지 작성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동이 수행되는 동안 코로나가 장기화됨에 따라 온라인을 통한 서비스를 준비하였습니다.
네, 언택트 시대의 직업 훈련과 마찬가지로 직업평가 역시도 서비스 지원 방법의 변화를 두고 노력했는데요. 첫 번째로 온라인 직업평가 활용을 위한 노력입니다. 현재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제작된 발달장애인 직업흥미검사 나이스 비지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검사는 인터넷을 통해서 발달장애인의 직업 흥미를 알아볼 수 있는 검사인데요. 나아가 내부적으로 직업평가 자발적 학습조직 TFT를 구성하여 온라인 검사와 함께 우리 복지관만의 차별화된 결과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혹시 코로나19 기간 시기에도 온라인만으로 진행했나요?
절대 아닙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복지관으로 내관하여 평가 진행하는 것이 다소 어려워진 상황 속에서도 그분들이 있는 그곳, 그 현장에 찾아가는 방문 직업평가를 진행하였습니다. 방문 직업평가를 통해 이용자의 직업 흥미, 지역사회 적응 능력, 구직 욕구, 정서, 행동 등 직업적 잠재력과 능력을 알아볼 수 있도록 지원했고, 현재 방문평가를 통해 만난 모든 분들이 자신의 장점을 알고 알맞는 직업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기관의 직업평가 담당 선생님들께서 노력하고 계십니다.
혹시 그러면 방문 평가 이외에 기존에 진행됐던 내관 평가도 진행이 되나요?
네, 유지 강화하고 있습니다. 직업평가 진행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있으며 1대1 직업평가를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평가의 질을 높여 차별화하기 위해 평가 의뢰 사유와 목적을 구체화하여 직업평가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직업재활 시설에서 평가를 신청한 경우에는 사전에 기관을 방문하여 직무 분석을 하고 있으며, 또한 직무 중심 맞춤형 직업평가를 위해 사전에 필요한 자료를 받아 더욱 체계적으로 직업평가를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온라인 프로그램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내부적으로 회의를 통하여 이용자분들이 효과적으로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프로그램을 탐색했습니다. 탐색 과정에서 별도의 로그인이 필요 없고 이용자들이 화면을 공유할 수 있는 줌 프로그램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 5월 코로나 소강 시기에 직업적응 훈련이 대면, 비대면 서비스로 함께 운영되었습니다. 대면 서비스 진행 시 훈련생들의 온라인 프로그램 접근성을 향상할 수 있도록 줌 프로그램 사용 훈련을 매일 1시간씩 한 달간 집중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직접 프로그램을 활용해 볼 수 있도록 복지관 내에서 줌 활용도 진행하였습니다. 어플 설치 방법, 줌 프로그램 참여 방법, 참여 후 음소거 및 화면 조정 방법 등 프로그램 이용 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수시로 교육하였습니다.
네, 5월부터 지금까지도 줌 참여 및 활용 방법에 대해서 반복적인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네이버 밴드를 줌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프로그램 자료 및 욕구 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활용이 어려운 이용자에 대해서는 1대1 개별 훈련을 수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온라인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제 두 가지 고려 사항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가정에서 지원이 어려운 이용자였습니다. 아마 현재 온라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계시는 여러 기관에서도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저희의 경우 가정에서 지원이 어려운 이용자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대1로 줌 이용 방법에 대해 더 많은 횟수로 연습을 진행했고, 무엇보다 가정에서의 협조가 중요했기 때문에 보호자와 상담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이제 보호자 상담을 통해 현 상황으로 인해 변화된 서비스 방법의 필요성을 설명드리고 또 공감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별도의 지원이 필요할 경우 보호자분께서 복지관에 내강하여 프로그램 설치 및 참여 방법에 대해 안내를 반복적으로 실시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환경적 지원이 필요한 이용자입니다. 인터넷 접속을 위해서 줌 서비스 진행 전 복지관에 방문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핸드폰 데이터 사용량이 적거나 가정에 와이파이가 활성화되지 않아 복지관 와이파이를 활용하여 지원했습니다. 또한 전자기기가 없는 경우 부서 노트북을 활용하여 서비스를 지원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온라인 프로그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줌 프로그램 초반 진행에는 각자의 일상을 공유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고, 차차 이용자분들이 줌 활동에 대해 적응한 후에는 개인 사회생활 훈련, 직업인식 및 이미지 메이킹 훈련, 직장 예절 등 직업 역량 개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때 시각화된 자료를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으며, 고용지원팀의 지원을 받아 다양한 사업체 직무를 통하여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또한 네이버 밴드 및 카카오톡을 통해서 대면 서비스 시 진행되었던 프로그램 사진과 동영상을 공유하였고, 이용자분들이 서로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이제 코로나19가 재확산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되어 대면 서비스가 완전히 통제되었을 경우 주 1회씩 활동지를 우편물로 발송하여 직업적응 훈련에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사람 중심 서비스를 실천하고자 줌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이용자 개인의 정보를 한 장으로 설명하는 OPD를 함께 작성하였습니다. 이용자와 보호자 및 가족분들 각 영역의 선생님들이 함께 작성된 내용을 토대로 이용자의 강점을 확인하고 단기 목표를 수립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네. 온라인 프로그램과 더불어 주기적인 전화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 특별한 이슈가 없더라도 훈련생과 일상생활을 공유하고 욕구를 확인하기 위하여 전체 이용자 전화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시간대별로 전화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전화 상담이 어려운 이용자에 대해서는 온라인 메신저를 통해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줌 무료 이용 시 3인 이상일 때부터 40분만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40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훈련생 접속부터 프로그램 운영까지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복지관 차원에서 프로그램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유료 결제를 통하여 시간에 쫓기지 않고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획협력팀의 카메라 및 무선 마이크와 같은 장비 지원을 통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 말씀드렸던 내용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 위해 프로그램 활용의 제한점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온라인 프로그램을 다른 기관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사용하시지만 초반에 다른 기관을 통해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줌 프로그램 접속 지원 방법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훈련생들과의 꾸준한 반복 훈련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기에 발표 순서 정하기, 청소구역 정하기 같은 간단한 자치활동을 하면서 프로그램에 적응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노력 끝에 현재 직업적응 훈련생의 80% 이상이 핸드폰 및 노트북을 사용하여 줌 프로그램을 독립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온라인 메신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온라인 프로그램에 대한 자료와 이용자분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온라인 공간을 활용하였는데요. SNS의 좀 올바른 사용 방법을 먼저 인지하는 것이 좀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온라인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마다 올바른 SNS 사용 방법에 대해 교육하고 반복적으로 언급하면서 건강한 SNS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SNS와 관련된 좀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면서요?
네, 있습니다. 줌 프로그램 진행 초반 시기에는 간혹 당황스러운 장면이 연출되었는데요. 화상회의를 하면서 화장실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었고, 속옷만 입은 채 회의에 참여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모든 줌 프로그램 진행 전 SNS 교육을 진행했고, 이에 따라 현재 복지관 훈련생분들은 올바른 사용 방법을 숙지하여 원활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준비한 프로그램 내용을 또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 자료를 활용했는데요. 줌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때 대면 서비스보다 집중력과 이해도가 낮아질 수 있음을 인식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움직이는 그림과 동영상 등을 활용하여 이용자분들이 대면하지 않더라도 프로그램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 네. 줌 프로그램 시 의사소통에 또 어려운 이용자분들도 있으셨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장애 유형에 따른 지원 방법을 다양화하여 서비스를 제공했는데요. 동반장애로 청각장애가 있으신 이용자에 맞게 줌 프로그램의 주석 기능을 활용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했고요. 또한 프로그램 자료 제작 시에도 자막 및 설명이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는 자료를 활용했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다른 모든 훈련생들에게 도움되었습니다. 또한 자폐성 장애인의 경우에는 정해진 날짜와 시간을 고정하여서 줌 진행 시간에 대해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네, 이용자 중심의 프로그램 진행을 하였습니다. 처음 줌 활용 진행 시 담당자의 설명 중심으로 교육이 좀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용자분들의 집중력이 현저히 낮아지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다른 기관 선생님들도 많은 고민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용자 중심의 프로그램을 준비할 수 있도록 모든 교육 자료에 이용자의 사진과 동영상을 공유했으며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용자분들이 서로의 일상을 공유할 수 있도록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별도로 제공하였습니다. 그 결과 집중력이 향상되었으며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활동에 있어서 가정의 협조와 지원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지속적인 보호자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이용자 중에서도 가정에서 훈련실처럼 작업 활동을 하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이러한 욕구에 따라 단순 제조 작업을 희망하는 이용자에게는 가정의 하청 물품을 제공하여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줌 프로그램 및 전화를 통하여 하청 물품 물량을 확인했으며 정해진 물량대로 하청 작업을 완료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장애 특성에 따른 개별화된 온라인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현재는 다수의 욕구에 따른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지만 차차 개인별 온라인 교육 시간을 정하여 활동지 및 상담을 진행하고 개인별 맞춤 비대면 서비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온라인 직업적응 컨텐츠 개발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근로자 인터뷰 및 직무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현재 상황에서 업체 견학 및 실습이 어려운 만큼 현장 업체 동영상을 활용하여 간접적으로 사업체 직무를 습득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온라인 프로그램 강화입니다. 일상생활, 대중교통 이용, 지역사회 시설 이용, 면접 방법 등 동영상을 제작하여 이용자분들에게 제공할 예정이며 제공된 영상을 토대로 해당 상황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기술 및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자 합니다. 또 올해 남은 기간 동안에는 온라인으로 동아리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관내 실습 활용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됨에 따라 외부 현장 실습 진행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서 복지관 내부의 관내 실습을 개발하고 대면 서비스가 가능해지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네, 다섯 번째, 다영역 전문가 협력입니다. 자문위원과 타영역 전문가와 함께 이용자 맞춤 지원할 수 있도록 변화에 도전할 예정이며 계속해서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상 직업적응 훈련 온라인 프로그램 이야기를 마치며 저희 기관만의 특별한 이야기 하는 것이 아닌 모든 장애인 복지기관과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하고자 진행되는 발표이니 공유해 주실 내용이 있거나 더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신 기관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이 바로 훈련실입니다.
직업적응 훈련실입니다.
네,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고용지원팀 김정훈 팀장이 코로나19 속 장애인 취업과 직업 유지를 위한 지원에 대한 주제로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